네, 안녕하세요. 롱미니입니다. 오늘은 아이고 제가 점 액체 점토들 소개를 해볼 거예요. 제가 다 개발한 것들. 이게 다 제가 개발한 것들이에요. 진짜 많죠? 다 출처는 없는 거고 제가 다 개발한 것들이에요. 근데 이거는 제가 전분으로 만든 것들이에요. 전분으로 만든 것들, 이거 두 개는 전분으로 만들었는데 이거 한 개가 물이 너무 묽게 많아서 이걸 다시 오늘 만들었는데 좀 그냥 그럭저럭? 일단 먼저 제가 처음에 만들었었던 게 이건데 첫 시도인데 완전 망친 거예요. 진짜. 그래도 첫 작품이기도 하고 어느 정도 괜찮아서 제가 놓긴 했어요. 봐봐요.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물풀이 있, 있다요? 이게 물풀이 여기 있어가지고 뭔가 이게 물풀을 그때 너무 많이 넣었었나 봐요. 제가 만들 때. 여기에 되게 물풀이 많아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섞으면은 제가 이거를 그 매직클레이, 거의 아이클레이랑 같은 종류인 걸로 만들었었던 거거든요. 거의 다 여기는 아이클레이나 아니면은 그 뭐지 매직클레이로 한 것 같아요. 오케이, 이거 첫 번째 만들었던 순서로 따져서 할게요. 근데 제가 망쳐가지고 버린 거는 두 가지가 있는데 그건 제외하고 이거 다음에는 제가 이걸 개발했어요. <clears throat> 이걸 개발했는데 이게 제일 잘 됐어요. 완전 이게 마음에 드는데 제가 이뱅, 크리스마스 이뱅 할 때 모르고 <laughs> 이거를 수제점토를 넣어버렸어요. 제가 거기다가. 괜히 넣었어. 많았는데 지금은 제가 어떻게 했는지 까먹었고 또 제가 언제 다시 한번 도전을 해봤는데 이게 이것처럼 똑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진짜 손에도 잘 안 붙고 제일 좋아요. 늙었냐. 이게 진짜 제일 좋아요. 음. 이게 손에도 잘 안 붙고 진짜 점, 액체 점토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걸 개인적으로 이걸 가장 좋아요. 제가 영상을 올리려 했는데 이게 갑자기 까먹고 또 이거 만든 것처럼 똑같이 안 돼가지고 제가 못 올렸고요. 아, 이거를 진짜 다시 기억을 되새겨야 되는데 앞만 봐도 기억이. 물풀 넣는 건 기억나요, 물풀. 제가 물풀 거의 다 이거 만들 때 넣어가지고 이런 거. 아무튼 이건 두 번째로 만든 거.
그다음에 세 번째는 그, 아, 이거. 이게 세 번째로 만들었어요. 이 밀폐용기에다 보냈는데, 어, 기포 완전 많죠. 이게 다 새로운 거라서 다 각자마다 그런 게 달라요. 이거는 제가 이거 만들었던 거를 좀 다시 도전해본 건데 약간 다르지만 그래도 거의 비슷은 해요. 이게 이름은 그 그냥 가만히 두면 고체가 되고 만지면 액체가 되는 그 점토거든요. 이것도 이거하고 되게 진짜 비슷해요. 이거하고 똑같다고 하진 않지만 이게 비슷하거든요. 근데 약간 뭔가 눌러붙는 느낌 많이 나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좀 한 가지 소개하는데 되게 좀 길죠? 왜냐면 자세히 말씀드리다 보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만약에 너무 지루하시다면은 그 이렇게 뭐가 길쭉하게 있잖아요. 그걸 이렇게 늘려서 보시든지. 아, 뭔 뜻인지 모르시나? 아무튼 그냥 넘어가셔서 보셔도 된다는 뜻이고, 으아. 여기다가는 제가 바디로, 바디 워시를, 아, 바디 로션을 제가 여기다 넣어가지고 냄새가 굉장히 바디 로션 냄새가 강해요. 제가 쓰는 바디워시 냄새가 되게 향기로운 냄새가 많이 납니다. 이거 거의 굳어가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아무튼 이거 제가 한번 그 조만간 이거 만드는 거 올릴 수도 있고 그럴 거예요. 그리고 다음은 이거 만들었었는데요. 이건 되게 진짜 많이 양이 만들었죠. 제일 많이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건 잘 하면 떼어지지도 않아요, 잘. 잘 떼어지지도 않고 지금은 되게 굳어있는 상태예요. 지금 이게 누르니까 좀 됐다. 우와, 약간 질퍽질퍽한 푸딩 느낌. 근데 밑에는 물이에요. 겉부분은 이상하지만. 그쵸? 안에는 물이에요. 거의. 네. 구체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게 물처럼, 이게 가장 물처럼 된 액체 점토예요.
이렇게 이렇게 제가 액체 소개, 그 뭐지, 액체 점토들 소개하는 걸 올렸었는데 제가 그 영상을 이제 삭제하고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있고, 다음은, 다음은 이건데 제가 그 전분을 사용한 것들이에요. 이거는 근데 또 전분을 사용한 건데 보시다시피 비슷하지만 뭔가 다른 점이 있어요. 이게 제가 전에 만들었던 건데 진짜 물 많죠? 물 좀 빼낼까? 너무 많아. 물 너무 마, 물 많이 넣어가지고 실패한 작품들이 많아요. 이거는 이렇게 질퍽해요, 되게. 이렇게 막 되게 질퍽한데 아, 잘 안 떠져요. 이렇게 잘 되는 거고, 일단 물을 더 많이 넣거나 섞으면은 좀 부드러워져요. 으아. 지금은 굉장히 딱딱해요. 완전 이렇고, 아, 지금 손이 진짜 내졌는데 어쩔 수 없죠. 그냥 해놓도록 할게요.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것도 보시다시피 똑같은데, 이거 보시다시피 그냥 똑같아요. 근데 이건 약간 물이 되는 경향이 되게 많아요. 만지면. 만지면 뭐 물 되는 경향. 그리고 이거는, 이건 제가 오늘 만들었었는데 영상을 찍었는데 진짜 엉뚱하게 제가 개발을, 개발 제 처음 시도해본 해본 건데 영상을 찍으면서 해가지고 진짜 아마 엉뚱, 어, 엉뚱하게? 얼렁뚱땅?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진짜 영상을 안 올렸어요. 삭제하고. 어, 어떡해. 헐, 빠져나왔어. 탈출 시도. 이게, 이거, 이게 진짜 막 엄청 망친 거. 이게 진짜 엄청 망친 거예요. 이건 액체 점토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되게 걸쭉해요. 이것도 되게 물 많이 넣어서 망친 거고요. 물을 빼냈더니 이상해졌어요. 제가 이게 만약에 신청이 들어온다면, 댓글이 달린다면 신청으로 제가 올리도록 할게요. 근데 그럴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럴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왠지 모를 그냥 제가 구독자가 있긴 한데 맨날 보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댓글을 안 달아주세요. 영상을 보고 가시는 분들은 많이, 거의 대부분. 그래가지고 댓글 많이 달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었고, 제가 또 그 좀 개발하고 있는 거 올릴 거, 그 지금 영상 찍어서 올릴 거고요. 어, 만약에 진짜 이상하게 되면 안 올릴 텐데, 어, 올리도록 할게요. 거의 대부분 많이 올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진짜 되게 많은 양의 그 액체 점토들 소개였습니다. 빠이.